아우, 분위기 좋고, 어? 장작 좋고, 어? 노래 좋고, 야, 기가 막히네. 이 맛이잖아. <laughs> 캠핑 맛은 이 맛이잖아. <laughs> 엄마 안녕해. 안녕. <laughs> 한잔 한잔 할까? 자, 자, 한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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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잔. 자, 한잔 하자. 자, 짠. 짠 어딨어, 짠. 짠 없는데? 짠. 아, 짠. 응. 묵었나 벌써? 안주 물어, 안주 물어. 안주 안 물어 뭐. 야, 이런 날씨면 뭐 안주지 뭐. 맞지? 또 내가 있고 그냥 기가 막히네.